여러분 안녕하세요. 6주차 조리교과 교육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일일 수업 계획서 짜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. 제가 수업 계획서 짠 거를 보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날 그날의 어떤 학습의 목표가 있겠고요. 그리고 주제를 써야 되고요. 그리고 수업이 진행될 때 1교시서부터 그 실습 전체에 들어가는 시간마다 어떤 내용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을 쓰면 됩니다. 그리고 강의 노트라고 해서 내가 어떤 내용을 이 수업 시간에 전달할 건지 핵심적인 내용을 이렇게 쓰도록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학생들이 어떻게 수업을 학습을 했는지 평가하는 그런 질문들을 여기서 넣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떤 과제를 낼 것인지 이런 내용도 넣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수업에 필요한 그런 요리명이라든가 준비사항들도 이제 알려줘야 되고요. 그리고 실습실을 또 어떻게 어떤 부분을 점검해야 되는지 그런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먼저 수업에 대해서 내가 미리 기획을 하고 준비를 하면은 그 수업이 훨씬 더 그 목표를 이루는데 효과적이고요. 우왕좌왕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목표를 학생들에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학생들이 또 수업을 잘 따라올 수도 있고 이 수업이 잘 이루어지었는가에 대한 평가도 학생들과 더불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수업도 어떤 내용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과제를 내고 또 준비를 하게끔 하면은 그런 실수가 없겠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점검 사항들, 우리 이제 실습실이 항상 냉장고가 있고요, 전기시설이 있고 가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점검을 항상 잘 해야 되겠죠. 왜냐하면 냉장고가 꺼진다거나 고장이 나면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다 부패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그 냉장고 관리를 잘 해야 되고요. 가스레인지, 전기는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잘 해야 되는 부분이죠. 가스레인지가 제대로 잘 안 잠겨서 그 가스가 새는 일이 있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잘 관리를 해야 되고, 이런 안전 점검들을 항상 수시로 할 수 있도록 수업 시간에 또 지도를 해야 되고요. 또 청소 관리도 항상 해야 되겠죠. 우리 실습실을 청소를 잘 해야 되는데요. 위생적인 공간이 확보될 수 있도록 청소 지도를 잘 해야 되겠죠. 가장 하기 싫은 부분이 이제 하수구 청소라든가 쓰레기 갖다 버리는 일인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런 부분도 그 학생들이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지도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시작에서부터 마무리까지 수업이 잘 끝날 수 있도록 선생은 항상 주의를 기울여서 그 지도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일일 학습 계획을 짰는데요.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것은 실습에 필요한 재료를 이제 주문을 해야 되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재료를 어떻게 주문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리가 그 어떤 교과목마다 이제 그 재료 수업하는 목표가 있고 실습하는 메뉴들이 있기 때문에 그날그날 재료를 주문을 해야 되는데요. 어떤 거는 이제 미리 주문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, 또 어떤 그 식재료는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해서 신선도를 유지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가장 어려운 식재료가 생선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생선은 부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신선한 생선이 들어오도록 하루 전에 주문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 실습을 하는 아침날 재료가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잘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그 재료에 따라서 그 식재료를 오다하는 그 날짜를 잘 해야 되고요. 또 업체 사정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합니다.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면은 식재료를 또 구입해주고 공급해주는 그런 업체가 있는데요. 그 업체가 어떻게 들어오는지, 어떤 루트를 통해서 재료를 구입해서 가져다 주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재료 그 주문하는 방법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올려드린 제 그 자료는 어떤 거냐면, 제가 수업 시간에 그 재료를 그 발주하는 발주표입니다. 그래서 발주표 스타일이 제가 3개를 올려드렸는데요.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어떤 게 있냐면 교과목명이 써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담당 교수, 그리고 주문일이 언제인지 이렇게 썼고요. 그 다음에 실습하는 날짜가 언제인지를 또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주문일은 왜 하게 쓰냐면은, 우리가 재료를 주문할 때, 또 학교라든가 또는 우리 조교 선생님을 통해서 재료를 주문하기 때문에 항상 미리 주문을 해야 되죠. 일주일 전에 아니면 적어도 2, 3일 전에 재료를 주문을 해서 결제를 맡아야 되기 때문에 이 주문하는 날짜가 있고요. 실습하는 날짜를 써줘서 실습하는 날 차질 없이 식재료가 들어오도록 이렇게 주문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실습하는 메뉴명을 써줘야 되겠죠. 실습하는 메뉴명을 쓰고 그 다음에 몇 명이 실습을 할 건지 몇 조로 할 건지 이렇게 써줘야 되겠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 제가 30명 15조라고 썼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2인 1조가 돼서 수업을 하는 그런 수업 시간이 되겠죠. 뭐 4인 1조가 돼서 하는 수업도 있고 2인 1조가 돼서 하는 수업도 있고 뭐 3인 1조가 돼서 하는 수업도 있고 여러 스타일의 수업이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여기 그 수업은 2인 1조가 돼서 수업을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여기 보면은 기초한국조리 1학년 수업인데요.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 기초 한국조리에 대한 이론을 기본적으로 습득한 다음에 아마 그 첫 번째 하는 수업 그 재료 오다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썰기 수업을 위한 수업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썰기 조리사 시험에도 나오고 있고요. 그래서 한식 조리에 필요한 여러 가지 그 써는 방법을 그 학습하는 내용인데요. 여기에 그 재료는 이제 무, 예, 대부분 이제 썰기를 연습할 때는 무를 가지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무를 주문했고요. 그 다음에 오이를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이는 이제 돌려깎기 하는 재료로서 사용하려고 오이를 주문했고요. 마늘 다지고 뭐 파 다지고 이런 거 해야 되기 때문에 마늘도 했고요. 대추는 이제 씨를 빼서 꽃 모양으로 자르는 그런 내용을 수업하기 위해서 이렇게 재료를 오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재료를 오다할 때 보면은요, 1인분 필요한 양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조가 필요한 양이 있고 전체 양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 1조가 사용할 양을 먼저 레시피를 정합니다. 그런 다음에 그 1조가 사용할 양 곱하기 전체 몇 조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재료를 오다하는데 차질이 없습니다. 왜냐면 그 한 조가 사용하는 양은 이제 똑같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한 사람씩 계산할 수도 있는데요. 그러면 재료양이 많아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 조 단위로 이렇게 재료를 오다를 하게 되는데, 이거를 전체를 묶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아니면 한 조에 필요한 양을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 발주표를 보게 되면은 이거는 고급 한국조리인데요. 어떻게 했냐면 1조당 필요한 양을 썼어요. 그런 다음에 전체 필요한 양을 계산해서 썼거든요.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. 보다 더 정확하게 하는 방법이 되겠죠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재료를 오다를 하다 보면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남아있는 재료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실습하고 남은 재료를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재료를 이제 오다하는 것이 좋거든요. 그래야지 재료에 낭비가 없습니다. 그래서 먼저 번 수업에서 쓰고 남은 재료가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하고, 만약에 부족한 양이 있으면 그걸 조금 더 채워주는 양 정도로 하시는 것이 좋고, 만약에 없으면 전체 양을 주문하면 좋겠죠. 그리고 또 우리가 오다를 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양념인 것 같아요. 우리가 양념은 조금씩 팔지도 않고 또 살 때는 한꺼번에 많은 양을 사서 이렇게 나누어서 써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그런 양념들은 잘 체크하고 있다가 그 수업 시간에 이제 이렇게 필요한 양을 오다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두 번째 발주표에 보면은 1조당 필요한 양을 썼고요. 단위가 어떤 단위인지를 썼습니다. 이게 그람인지 킬로그램인지 리터인지 밀리리터인지 뭐 한 개인지 이거를 분명히 단위를 좀 써주고요. 이거에 대한 이제 전체 필요량을 이제 써주고요. 그 다음에 단위를 썼습니다. 이렇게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거 할 때 비교라고 써놨는데, 어떤 특정한 제품을 사야 될 때 그 자기가 이제 그 필요한 그런 주문 내용을 써주면 됩니다. 제가 여기 보면은 이제 꿀을 주문을 했는데요. 꿀 1kg을 전체 필요한 양으로 잡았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썼냐면 아카시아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꿀 중에서도 여러 가지 꿀이 있는데 나는 아카시아 꿀이 필요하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요리를 할 때는 대부분 아카시아 꿀을 많이 사용합니다. 그거는 왜 그러냐면 다른 이렇게 영양이 풍부하고 약리 효과가 있는 꿀이 많긴 하지만 조리에 무난히 쓰일 수 있는 것은 아카시아 꿀인 것 같습니다. 향이 너무 진하지도 않고 맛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요리 자체의 맛을 이렇게 변화시키진 않거든요. 그래서 아카시아 꿀을 저는 이제 그 조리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
이제 이렇게 재료를 사다 보면은요, 한두 개 사기가 어려운 것들이 있어요. 왜냐하면 수삼 같은 경우는 이제 포장 단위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팩으로 되어 있던지 아니면은 뭐 그람으로 팔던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수삼 같은 경우도 몇 년 근이냐, 몇 년근 이상 제가 이렇게 썼거든요. 왜냐하면 수삼이 그 굵기에 따라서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또 어떻게 보면 몇 년 근이냐에 따라서 이 굵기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용도에 맞춰서 이 몇 년근인지를 써야 되고요. 조청도 이제 써야 되고요. 잘 뭐 이렇게 썼습니다. 여기서 이제 또 대추를 한꺼번에 많이 주문한 경우에는 이 대추가 어디에 쓰일 건지를 이렇게 써놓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날 보니까 고급 한국조리에서 대추초와 밤양갱 대추 냉차를 하기로 되어 있었네요. 예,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그 대추를 1kg 사는데 이거는 대추초와 대추 냉차를 사용한다. 그런 뜻으로 이렇게 재료를 써놨습니다. 이렇게 재료 발주표를 이렇게 할 때는요, 반드시 뭐를 첨부를 하냐면 레시피를 첨부를 합니다. 왜냐하면 이 그 요리를 하는데 어떤 레시피에 의해서 이 재료가 오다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레시피를 같이 이렇게 첨부를 해서 오다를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그 기초조리 수업의 시간에 오다를 한 건데요. 이날은 보면은 생선찌개, 생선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주문일도 써 있고, 그런데 입고일 써 있고 실습일이 언제라고 썼습니다. 이거는 왜 제가 이렇게 썼냐면 그 냉동된 그 동태가 들어오거든요. 그런데 그 미리 들어와져서 있어서 녹여져야지만 실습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날 아침에 들어와서 그 얼린 동태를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하루 전날 입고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날 이 재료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얼린 재료를 주문을 할 때는 반드시 미리 주문을 해서 해동을 시켰다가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이런 그 정확한 날짜를 잘 써줘야지만 재료를 주문하는 사람이 착오 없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착오가 있을 때는 반드시 이렇게 평상시랑 뭔가 다르다, 재료를 오다 하는 데 있을 때, 그럴 때는 그 주문을 할 때 주문을 해주는 사람에게 이런 내용을 반드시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 주문하는 사람도 항상 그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거기 맞춰서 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특별한 경우에는 미리 얘기를 시켜줘서 그 사람이 실수하지 않도록 해줘야지만 내가 실습 시간에 충분히 학생들하고 실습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그 체크를 잘 하시는 것이 좋겠죠. 네, 그래서 정말 수업하는 시간 못지않게 재료를 주문하고 그 다음에 분량을 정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실습을 하지만 4시간 실습을 하면은 재료를 그 주문을 하고 오다하는데 적어도 1시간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습 시간 이전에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부분도 우리가 실습 강의 내용에 넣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대부분의 우리가 요리 수업을 한다 그러면은 그 미리 수업 전에 들어가는 이런 재료 오다라든가 재료 손질은 그 수업 시간에 넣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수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따라서 이런 오다하는 방법도 학생들한테 가르쳐 줘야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돌아가면서 조별로다가 학생들에게 재료 오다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렇게 같이 상의를 해서 하면은요, 학생들이 아마 그 재료 준비를 하는데 차질이 없을 것 같고요. 저는 어떻게 진행을 하냐 하면은 재료 오다를 준비한 조가 그 다음 실습조에 조교를 시킵니다. 그렇게 하면 재료 준비를 시키거든요. 그러면 본인들이 재료 오다한 내용을 가지고 그 다음 수업 시간에 우리가 재료 준비를 하기 때문에 보다 더 이해를 잘 하고 있고요. 실수가 없이 수업 준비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학생들에게 지도를 할 때 어떤 방법으로 오다를 할 건지 그런 방법도 같이 상의를 해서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서로 이렇게 그 재료를 주문할 수 있도록 우리가 교육을 시켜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생선찌개에 들어가는 재료, 뭐 동태 21마리, 뭐 21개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이거는 마리라고 썼어야 되네요. 그 다음에 애호박, 무, 두부, 그 다음에 풋고추, 홍고추, 쑥갓, 생강, 마늘, 쪽파 뭐 이런 것들 주로 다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뭐 그 두부 같은 경우 이제 어떤 양을 얼마만큼 쓸까? 두부도 굉장히 상하기 쉬운 식재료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재료가 남았다 하면은 버릴 수뿐이 없는 식재료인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재료가 모자라지 않도록 해야 되고 또 남지 않도록 오다를 해야 되니까 어렵죠. 그래서 이 두부도 그 양을 잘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재료 준비를 시킬 때요. 이 그 조리기능사 같은 경우는 몇 센치 몇 센치로 썰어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썰기에 충분한 사이즈를 줘야 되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또 양을 많이 주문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사이즈를 생각하면서 재료를 나눠줄 때 크기를 잘 썰어서 재료가 모자람이 없이 이렇게 그 주문을 할 수 있어야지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늘, 생강 같은 경우도 어렵죠. 생강이나 뭐 이런 것들은 최소량으로 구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실습 시간에는 물론 생강 같은 거 그냥 생으로 줘서 다지거나 뭐 즙을 짜서 쓸 수 있도록 해주면 되는데요. 이게 또 쓰고 남으면 이게 골칫거리예요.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껍데기를 벗겨 가지고 저는 이제 이거를 냉동실에다가 넣어놔요. 얼려 놓게 되면은 그 다음 실습을 할 때 이거를 다시 녹여서 잘라서 쓰면은 무리 없이 생강 들어가는 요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마늘도 마찬가지예요. 마늘도 주문한 양이 많다 할 때는요, 그거를 이렇게 냉동실에 보관해도 좋고요. 아니면 좀 실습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다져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 다음 실습에 사용합니다. 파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실습을 할 때 보면 뭐 흰파 조금 필요한데 한 달을 사기는 어렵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양념에 쓸 파는 다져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 실습에 사용하면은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후춧가루나 이렇게 주문할 때도 보면 흰 후추와 검은 후춧가루를 주문했는데요. 이날은 왜 그러냐면 생선전을 부쳐야 돼서 제가 흰 후추와 검은 후추를 주문했어요. 흰 후추는 생선전을 부칠 때 사용하는 거고요. 검은 후추는 우리가 고기 요리를 할 때 사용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용도에 맞는 그런 양념이라든가 식재료를 잘 주문하는 거, 이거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요. 우리가 이렇게 직접 내가 발주표를 써가지고 주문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우리가 백화점 사이트나 아니면은 뭐 큰 마트 주문 사이트는 이렇게 그 어떤 재료를 쓰면은 쭉 그 나열됩니다. 그렇게 할 때 거기에 이제 클릭을 한 다음에 내가 얼마 얼마 얼마를 주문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재료를 뭐 학교나 아니 그러니까 조교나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교수가 직접 그 재료 구매처에 접속을 해가지고 재료를 구매하기도 합니다. 예, 이럴 때는 그 정확한 그 표시를 잘 해줘야 되겠죠. 왜냐하면 용도에 맞는 고기라든가 아니면 용도에 맞는 그런 채소들을 잘 사줘야 돼요. 이렇게 어떤 이렇게 재료를 그 식재료를 납품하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재료가 있기 때문에요. 이 정확하게 읽고 이 재료를 오다해야지 안 그러면 틀린 재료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재료를 오다하실 때 그 재료에 대한 그 배경 지식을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. 예, 냉동된 그 재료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전복을 사용한다 할 때 활복을 사용할 거냐. 그러니까 활복은 그 살아있는 그 전복, 그러니까 fresh한 전복을 사용할 거냐, 아니면 사복을 사용할 거냐, 죽은 전복을 사용할 거냐에 따라서 값 차이도 많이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신선한 재료를 수업을 해야 되는데 과연 이 학생들한테 필요한 재료가 어떤 재료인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셔야 되죠. 학생들이 기초 실습을 해야 되고 조리 기술이 부족하다, 단순히 연습만 할 거다 할 때는 굳이 좋은 재료를 살 필요는 없어요. 그렇지만 우리가 고급 요리를 할 거다, 아니면은 조금 그 손님을 위한 요리를 할 거다, 이렇게 할 때는 좋은 재료를 사가지고 그거를 잘 다듬어서 맛있게 조리하는 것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재료가 약간 좀 고가라고 생각이 되더라도 그런 그 재료를 구입을 해서 학생들로 하여금 그 요리에 대한 맞는 재료, 신선한 재료를 구입하는 것까지 가르쳐야 되고 그 신선한 맛이 어떤 맛인지 이런 것도 가르쳐야 됩니다. 그리고 또 그런 신선한 재료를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실습을 통해서 가르쳐야 되는 부분에 대한 목표를 잘 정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재료를 구입할 때도 그 재료비를 생각하셔서 예, 어떤 거를 비싼 걸 쓰고 어떤 거는 좀 저렴한 것을 쓸 것인지를 아마 그 재료를 주문하는 선생님이 잘 알아서 하셔야지만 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늘은 재료를 오다하는 방법을 제가 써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이 이 표를 이용하셔가지고 비빔밥 지난번에 11 수업하는 거 쓰셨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는 비빔밥을 만드는 재료를 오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실습은 몇 명이 할 거냐 하면은 20명이 할 거예요. 그래서 4명이 한 조가 돼서 하는 5개 조의 실습의 재료를 오다하시면 되는데요. 우리가 그 재료를 오다할 때는 선생님 재료가 하나 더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조는 몇 조 거를 하면 되나요? 6개의 조가 필요한 재료를 오다를 해야 되겠죠. 여러분들이 비빔밥에 필요한 비빔밥 실습을 위한 재료 발주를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그 레포트는 그 재료 발주표 쓰는 건데요. 비빔밥 6개 조 재료 오다를 써보시기 바랍니다. 예, 두 번째 것으로 스타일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페이지에 있는 재료 주문표 있죠? 이거를 보시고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재료를 발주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